저 남문희입니다. 이제 12시가 되어가는데 아마 12시까지 제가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7월 8일, 7월, 그러니까 지난 7월 말에 시간이 좀 있어서 이제 원래 65세가 되면 대장 검사를 받으라고 연락이 매번 왔는데 제가 건강하니까 받지 않았죠. 그래서 우리 집사람이 늘 받으라고 했는데 시간이 있어서 대장 내시경을 좀 받아야 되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제가 새벽 일찍 출근해서 늦게 퇴근하니까 식사 시간이 좀 불규칙하고 그래서 위장도 좀 안 좋고 저는 식도염이 있는 줄 그렇게 생각을 하고 가서 이제 신청을 하고 집에 돌아왔는데, 지난 4월에 입사 신체 검사를 하기 위해서 서울중앙교회에서 봉사하시는 우리 장로님 연신내에 내과 의원을 하신 지 오래되셨어요. 그래서 거기에 늘 가고 그랬었는데 입사 신체 검사로 4월 달에 갔는데 그 장로님께서 제게 하신 말씀이, 장로님 맥박도 더디 뛰고 심장이 많이 약하신데 바깥 활동하실 때에 많이 조심하셔야 되겠습니다. 졸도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시더라고. 그래서 제가 건강하게 활동 잘하니까 그러려니 생각을 하지 않았지요. 그래서 이제 대장 내시경 그 이튿날 가서 받고 그 다음날 금요일 날 이제 결과를 보러 갔는데, 대장에는 조그만한 것이 있어서 그렇게 떼고 문제가 없다고 하시고, 위장은 좀 안 좋은데 위장도 괜찮고 식도염이 좀 있는 것 같은데 별 이상은 없다고, 약을 조금 드시면 괜찮을 거라고 그러시면서 심전도 검사한 그 검사 결과를 저에게 주시면서 다른 병원 가지 마시고 대학병원에 예약을 하셔서 심전도 검사를 정확하게 좀 받아보시면 좋겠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언뜻 생각나는 것이 지난 10월 달에 독감 예방 접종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오전에 가서 독감 예방 접종을 했는데 오후에 집에서 무슨 일을 밖에 가 좀 하는데 그 항체가 생기니까 몸이 안 좋아서 미국 손녀가 보내준 골든실을 가끔 먹었는데 그것이 떨어져서 천연 그 항생제를 그는 면석에 먹어도 된 줄 알고 두 알을 먹고 저녁을 먹고 잤어요. 그런데 새벽 1시쯤 되니까 이제 통증이 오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양쪽 가슴에 통증이 아주 심하게 와서 병원 응급실로 전화를 할까 아니면 아이들에게 전화를 할까 하다가 그냥 이제 참고 잠들었어요. 그런데 이제 저희 집사람이 큰딸 아이들 봐주기 위해서 7년을 가서 있고 지금도 이제 아이들 봐주기 위해서 3년을 지금 가평 쪽에 가서 있는데 집에 저 혼자 그렇게 생활한 지가 10년이 되었어요. 그러니까 금요일 날 와서 안식일 지키고 일요일 날 가고. 그래서 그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다음 날짜는 지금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월요일 날 가서 이제 그 캐톨릭 병원에 가서 이제 진찰을 받게 되었어요. 그래서 순환기 내과에 가서 이제 그 의사 처방을 드리면서 이제 진찰을 받는데 이렇게 보시더니 아무튼 엑스레이 찍어보고 검사 결과를 보고 이야기를 해 주시겠다고 하시면서 이제 좀 저도 불안했지요. 근데 이제 그 검사하고 난 다음에 하신 말씀이 매우 위급하다고 어떻게 이 정도 될 때까지 참고 기다렸느냐고 기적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시면서 오늘이라도 수술을 해야 될 것 같다고 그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시간이 없다고 매우 급하다고 그러면서 이제 집사람 보호자에게 연락하고 우리 집사람은 자녀들에게 연락하고, 그래서 이제 자녀들이 집사람이나 뭐 이제 청천벽력 같았겠죠. 그래서 이제 자녀들이 서울대학병원과 이제 세브란스 병원 그리고 아산병원에 이렇게 연락을 하고 아는 분들 통해서 이야기를 했더니 파업 때문에 수술을 해도 한 달 이상 연기돼야 되니까 급하니까 그 병원에서 수술하는 것이 좋을 것 같다고. 그래서 이제 아마 자녀들이 캐톨릭 병원의 그 의료진에 대해서 좀 이렇게 알아봤나 봐요. 그래서 그게 수술해도 괜찮다고 그래서 이제 그날 밤에 급하게 가족들이 모여서 이제 동의하고 수술 들어가서 이제 가슴을 열고 이제 혈관을 세우는데 이제 다리에 있는 혈관을 이제 꺼내서 이제 심장에 그렇게 연결을 해서 1차 수술을 했는데 그 이튿날 결과를 보니까 한쪽이 하나가 미비해서 다시 재수술을 해야 된다고. 그래서 이제 재수술을 또 이제 하게 되었어요. 근데 재수술 끝나고 중환자실에서는 몰랐는데 일반실에 가니까 얼마나 아픈지 밤에 한잠도 못 잤어요. 그러면서 제가 헛소리를 하고 계속 아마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마 간호사 분이 계속 들어왔다가 나갔다 하면서 아마 그 얘기가 아마 교수분들에게 아마 전달이 되었던 것 같고, 응급 환자들이 많이 있어서 교수분이 이틀 동안 그날하고 그 이튿날하고 이제 집에 퇴근하지 않고 계셨던가 봐요. 그래서 아침에 일찍 이제 촬영하기 위해서 올라갔는데 그 교수님이 거기 와 계시더라고요. 근데 거기 가서도 제가 아마 좀 헛소리를 하고 그랬던가 봐요. 그런데 제 마음 가운데 아, 이제 소생하기가 힘들 것 같다라고 하는 생각이 제 마음 가운데 들더라고요. 그래서 믿음의 노독들 생각하면서 하나님, 믿음의 노독들과 함께 하늘의 길을 원합니다. 주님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드리면서 집사람에게 여보, 나 아무것도 안 보여. 내가 힘들 것 같아 일어나기. 그 이야기를 했더니 집사람이 막 정신 차리라고 흔들고 깨우더라고요. 근데 이제 교수님도 와서 어깨를 두드리고 치면서 아니, 수술 잘 되고 그랬는데 회복되셔야지 이제 죽으실 거냐고 막 흔들어 깨우더라고. 그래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몽롱한데 조금 시간이 지났는데 아무튼 이제 엑스레이 촬영하고 이제 내려왔죠. 그래서 이제 일주일 만에 이제 수술 결과가 좋아서 이제 에덴 요양병원으로 가고 에덴 요양병원에 한 일주일 있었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다시 캐톨릭 병원에 가서 이제 몇 과를 다니면서 그렇게 진찰을 받을 때 그 순환기 내과에서는 수술 잘 됐다고 회복 잘 되시라고 그러고, 그 이제 내분비과에 가서는 그 여자 선생님이 혹 당뇨에 관한 얘기를 들으신 적이 없느냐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한 2년 전에 제가 그 연신내에 있는 그 장로님 병원에서 장로님 혈압도 좀 높으시고 당도 있으신데 좀 관리를 해야 될 것 같다고. 근데 제가 막 먹는 거 아니고 그래도 절제한다고 하면서 이렇게 하니까 별 문제 없는 줄 생각했어요. 그래 이제 그 내분비과의 선생님 하신 이야기가 당뇨 때문에 수술이 이렇게 앞당겨지고 어려우셨던 것 같다고 하면서 이제 그 인슐린 주사까지 처방을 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에덴 요양병원으로 다시 오게 되었는데 그때 이제 우리 며느리가 출산을 9월 2일 앞두고 이제 연신내에서 세브란스가 가까우니까 거기에서 출산을 예약이 돼 있어서 연신내가 있고 저는 혼자 있는데 집사람 전화가 자꾸 운동하라고 그러는데 제가 힘이 붙여서 걸을 형편이 못 되고 인슐린 주사도 벌써 시작하고 그러니까 집사람이 시간도 오래 걸리겠고 남편 지쳐 쓰러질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들었던지 자녀들하고 의논해서 이제 이 이든밸리로 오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날 밤에 늦게 왔는데 원장님과 부원장님과 상담하면서 약을 끊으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 마음 가운데 제 심장의 모든 혈관들을 새로 했으니까 하나님께서 새롭게 창조해 주실 것이라고 하는 그 원장님과 부원장님의 말씀에 깊은 감동을 받았고 제 마음 가운데 확신이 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한 달만 있고 간다고 생각했는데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셔서 2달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좀 도중에 욕심이 나서 운동을 좀 심하게 하면서 이제 샤워를 좀 이제 심하게 했더니 수술한 이제 다리 네 군데를 이렇게 길게 째고 이 심장을 이제 뭐 제가 잘은 모르지만 톱으로 자르고 이걸 이제 두 번이나 복귀했으니까 엄청 힘들겠죠. 그런데 이제 그 상처에 균이 들어가서 힘들었는데 우리 부원장님께서 잘 보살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날씨가 추워지니까 혈전 생길까 봐 이제 레몬을 아침 저녁으로 그렇게 춥다고 그렇게 해 주셨습니다. 아무튼 하나님께서 사랑과 긍휼을 베푸셔서 이 좋은 이든밸리에 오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귀한 생명의 말씀과 풍성한 그런 식단으로 저를 공급하셨습니다. 제가 이제 내일 퇴소를 하는데 29일 날 이제 캐톨릭 병원에 예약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우리 집사람 통화상으로 가서 진찰 안 받으면 안 되겠느냐고. 근데 우리 원장님하고 이야기 나누면서 가서 그래도 객관적으로 좀 진찰을 받으면 좋겠다. 만약에 약을 먹으라고 처방이 되면 약을 먹지 않고 하나님께 전적 의지하겠다고 그렇게 결심하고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이번에 <clears throat> 새롭게 결심한 것은 저희들 3남매가 있고 그 밑에 손자가 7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돈과 사제들이 계시는데 다 재림신앙을 합니다. 얼마나 많이 기도드렸겠습니까? 그리고 이번에 우리 연신내 교회 성도님들의 깊은 사랑과 기도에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 가족들에게 용기와 격려를 드리는 생애, 그리고 교회에 돌아가면 무슨 직임이 주어진지 그것을 감사하는 마음으로 교회를 섬기고 성도님들을 사랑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아시는 분, 지인과 또 주위 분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그 사랑, 예수님의 그 사랑을 증거하며 살려고 그렇게 결심을 합니다. 이제 아직 퇴소하신 분도 계시고 퇴소하시지 않으신 분도 계시지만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면 깨끗게 하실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아무튼 시간이 많이 지났지만은 하나님께서 섭리하심으로 이곳에 이든밸리를 세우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목사님을 통해서 생명의 말씀을 증거하게 하시니 하나님의 능력과 영감이 늘 함께 하셔서 하나님 말씀을 잘 증거하게 하시고 또 강건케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부원장님에게도 하나님께서 건강 주셔서 함께 봉사하실 때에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시고 또 함께 봉사하시는 모든 주의 종들에게도 하나님께서 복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곳에 찾아오시는 모든 분들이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님의 그 구속의 사랑을 깨닫고 치료받고 회복되어서, 그리고 이곳에 하나님께서 구원 얻을 자를 위해서 부리는 천사로 수호하셔서 이곳이 하나님의 특별한 임재와 영광이 드러나는 것, 하나님의 은총과 표징이 이 이든밸리를 통해서 드러나서 하나님께 영광을 받기를 바라면서 제 부족한 간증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